안녕하세요. 비즈니스 콘텐츠를 연구하는 유승철입니다. CEO 페르소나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무대의 배우가 극중 캐릭터를 연출하는 것처럼 만들어져 가야 하는 대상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애플의 팀 쿡은 혁신적이고 투명한 이미지를 통해서 애플 브랜드의 세련된 이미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혁신적인 비전과 또 이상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서 테슬라를 독창적인 브랜드로 성장시켰습니다. 여러분, 질문이 있습니다. 한국의 대표 씨이오라면 어떤 분이 생각나시나요? 아마도 전 삼성그룹 이병철 회장, 현대그룹 정주영 회장, 그리고 대우그룹 김우중 회장을 떠올리실 것입니다. 이 세 대표 씨이오들은 어떤 페르소나를 공유하고 있을까요? 바로 초인적인 아버지의 이미지를 지닌 경영자입니다. 척박한 대한민국 환경에서 불굴의 의지로 기업을 일궈낸, 즉 무에서 유를 만들어낸 아버지 같은 CEO 말입니다. 아, 그런데 삼 세대 씨이오들이 대기업을 이끌고 있는 요즘 대한민국에서 대표적인 씨이오는 누굴 뽑을 수 있을까요? 예, 그들의 공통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앞서 질문보다 답하기가 아마도 훨씬 어려울 듯합니다. 외국의 씨이오를 뽑으라면 보다 쉽게 답을 할 수 있는데 한국의 새로운 generation의 씨이오를 말하기 어려운 그런 이유는 무엇일까요? 신세대 한국 씨이오의 페르소나가 불분명하거나 또는 엠지세대로 대표되는 신인류에게 공감할 만한 페르소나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소비자가 좋아하는 CEO 페르소나는 점차 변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새 시대를 주도해 가고 있는 엠지세대에게 초인적인 일 세대 CEO 이미지가 더 이상 매력을 주지 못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현대사회에서 평면적이고 예측 가능한 페르소나는 매력을 끌기가 어렵습니다. 요즘 영화나 소설에서 복잡한 심리야 취약성을 지닌 영웅들이 도리어 사랑받는 것이 그 좋은 사례입니다. 리처드 브랜슨 버진그룹의 창립자는 CEO 브랜드 페르소나 전략을 탁월하게 활용한 대표적인 사례로 뽑힙니다. 브랜슨은 융의 열두 가지 페르소나 가운데서 탐험가 반항아, 창조자 등의 원형을 결합하여 자신의 고유 페르소나를 구축했습니다. 예, 브랜슨은 친근한 성격의 진정성 있는 소통 방식으로 소비자들에게 접근하기 쉬운 씨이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예, 브랜슨의 모험적이고 진정성 있는 페르소나는 소비자들과 깊은 감정적 연결을 형성하고 예, 버진그룹을 독특하고 매력적인 브랜드로 성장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페르소나를 만들어 보시겠습니까? 엠지세대는 특히 진정성, 혁신성, 사회적 책임, 공감과 소통을 중요시 여깁니다. 씨이오는 시대가 요구하는 요소들을 반영하여 본인의 페르소나를 적극적으로 발굴해야 할 것입니다.